네. 자, 그러면 오늘 아마 또 논란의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왜요? 왜요?
아니, 왜냐면 논란이 안 된 적이 없으니까.
아,
<laughs> 자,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실 이광수 광수네 복덕방 <laughs> 대표 이광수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요즘 엄청 바쁘시겠습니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에이, 바쁘지. 아, 왜냐면 요즘 이제 최근에 뭐 금융정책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사람들이 부동산 대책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네. 6억 제한.
6억 이하 주담대 뭐 요 이슈 관련해서 아, 이러면 이제 아파트 주택 가격 좀 진정되는 거냐 이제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고 여전히 에이, 그 저거 잠깐 일시적인 거지 또 갈 거다, 강남은 뭐 불패다 이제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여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대표님께서는 이번 그 긴급하게 내놓은 대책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일단 정책이 시장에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그게 뭐 정치적 판단을 떠나서 어쨌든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네.
첫 번째는 예상치 못한 시점에 나와야 되죠. 그리고 두 번째는 과거에 없던 정책이어야 되고, 세 번째는 그런 의미에서 새로운 정책이어야 돼요.
음, 네.
근데 이번에 뭐 가계대출 정책과 일종의 부동산 정책은 이 세 가지에 다 해당됩니다.
매우 기습적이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시행일 같은 경우에 흥미로웠던 지점이 금요일 날 발표를 하는데
네.
네.
토요일 날부터.
토요일부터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월요일에 은행이 열리잖아요.
음, 네.
근데 그냥 토요일부터 해버려요. <laughs> 그러니까 마치 그것처럼 시점에 대한 굉장히 뭐랄까 예상치 못한 시점이었고, 또 대표적으로 6억 이하로만 대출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아, 네.
이렇게 사실 금액으로 규제한 건 과거에 없던 정책이었고 새로운 정책이죠.
음, 음, 음,
그런 측면에서는 정책이 시장에 미치는 효과를 나타내기 위한 여러 가지 그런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굉장히 시기상으로도 하여튼 사람들이 예측 못했던, 그게 굉장히 전에 없던 이런 이제 대책으로 아마 효과는 그러면 당연히 그런 조건들이 맞아 떨어진다면 있을 수밖에 없다고 보시는 거고요.
그렇죠. 이번 정책이 정부가 어떤 효과를 내려고 냈는지는 그 속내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한 정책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정책이 효과를 내면서 시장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안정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가계 대출 규제다 보니까 결국 가계 대출 속도를 제어하겠다는 게 가장 최고의 목적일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여기서 약간 궁금한 게 안 그래도 다른 분들 풍선 효과 말씀 많이 하시는데 거대한 그 비싼 지역에서의 대출은 줄 수 있겠지만 그러면 이제 지방이라든지 6억 이하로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고자 하시는 분들 내지는 거기에서의 뭔가 이제 그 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풍선 효과로 대출이 그냥 이쪽에서 늘어나는 게 이쪽에서 늘어나는 건 아닙니까? 그 부분은 어때요?
그러니까 그건 시장에 대한 판단이 되게 중요한 게 과거에는 부동산 정책이 나오면 말씀하신 것처럼 풍선 효과가 나타나죠.
네. 네.
그건 뭐냐면 시장을 움직이는 수요의 특징이 달랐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하고 다르다.
네.
과거에는 특히 서울의 부동산 시장을 움직인 수요가 투자와 투기 수요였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기를 막으면 그 투자나 투기 수요가 옮겨가죠.
네.
쉽게 말해서 아, 강남 아파트 살려고 해서 나 돈 벌려고 했는데 갑자기 규제를 하니까 쉽게 말해서 강북 가서 아파트를 사는 그런 게 일종의 풍선입니다.
네. 네.
풍선 효과입니다. 근데 이번에 최근에 시장을 움직이는 건 실수요와 그리고 갈아타기 수요예요.
네.
그래서 쉽게 말해서 강남을 규제한다고 그래서 나 강남 너무 거주하고 싶었는데 규제하니까 나 강북 살아야지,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네. 네. 네.
최근에 집을 샀던 그 현황을 한번 볼게요. 이걸 보면 예를 들어서 이게 강남에 최근에 30대가 강남 3과 용산 아파트에 매수한 주요 사례인데 거주 용도로 대출을 받아서 삽니다.
네.
래미안 원베일리를요 59억에 사는데 27억을 대출받아서 사요. 예.
네네.
놀랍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이런 수요가 대출받아서 나 원베일리 못 사.
네.
그래서 이제 강북 가서 사야지는 아니라는 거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풍선 효과는 이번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아니 근데 84가 59억이에요?
거래가 됐습니다.
84 몇 평이야? 이게 30평도 안 돼.
30, 아, 9평, 9평.
30평대죠. 예.
예.
그게 60억이에요?
<laughs> 50.
요즘 원래 그래요, 그냥 보통이?
예.
아, 그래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대출을 27억 원 받아버려요.
아, 27억을 받으면 도대체 한 달에 얼마를 내야 되는 거야, 이자를?
이자만 1,000만 원 이상씩 내야 됩니다.
천이 훨씬 더 될 건데, 왜냐면 5억 6억인가 받으면 왜 300 낸다고 그랬잖아.
아니, 소득이 그만.
원리금 균할을 하면.
네네. 예.
그러니까 그건 원금 같이 내는 거고 이자만 1,000만 원 이상.
예, 예.
아, 이자만 1,000.
예, 이자만.
그럼 거의 원금까지 같이 하면 대략 한번 1,500에서 2,000 가까이 될 수 있.
그렇습니다. 예.
어.
<laughs> 아, 그게 감당이 돼.
그게 근데 가능하신 분들이니까 지금 DSR 규제하고도 이거 한 거잖아요.
그렇죠. 자산을 얻고 가능한 건데 뭐냐면 가능한 걸 떠나서 이런 거죠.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컸으니까 이제
네, 네.
예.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내 집 마련에 나선 거고, 또 하나 특징적인 현상은 갈아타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쉽게 말해서 반포에 자이에 살다가 거기도 많이 올랐으니까 거길 팔고 이제 여기로 가는 거죠.
네. 네.
이런 수요들이 대출을 일으켜서 수요가 급증한 측면이 있었는데 이런 수요가 이제 없어지는 겁니다.
아. 네네. 아, 그분들은 그냥 이사 안 가면 되니까.
그렇죠?
그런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뿐만 아니라 이제 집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서초구 살려고 서초구까지 목표가 있어요.
네네.
원베일리가 목표가 여기 있었는데 원베일리에 못 간다고 해서 갑자기 강북 가서 살진 않는다.
네. 아, 네네네.
그래서 풍선 효과는 거의 효과가 아마 없을 것이다. 그런 효과가 발생하진 않을 것이다.
예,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을 움직인 수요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예. 지금 시장 네.
투자하는 사람들이면 예를 들어서 지주사가 많이 오르면 이제 거기 팔고 다른 거 투자하고 이렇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실수요와 갈아타기, 내가 거주하는 수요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하향되지 않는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네, 네.
지금 집 내놓은 사람들 많아요? 아니면 집 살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 그게 되게 중요한데 최근에 집값을 오르는 이유는 이렇게 대출이 증가하면서 수요가 증가한 측면이 있는 반면 또 하나는 뭐냐면 공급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예. 네.
특히 말씀하신 것처럼 매물 감소인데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올해 초에 3월에 서울의 아파트 매물량이 94,718건이었는데
네.
매물이
예, 최근에 7만 6천 건으로 급감합니다.
요 한 3개월 사이에.
불과 막 3달 만이요. 예, 이렇게 급감한 속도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줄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살려는 사람들은 많아지는데
네.
예.
팔려는 사람들은 주니까 가격이 크게 상승한 거죠. 근데 흥미로운 지점은 지역별로 차이가 커요.
네.
무슨 얘기냐면 이걸 보실게요. 이거는 송파구의 아파트 매도 물량입니다. 어떻습니까?
절벽이네 완전.
그러니까 7,000호가 넘었는데 4,500호 밑으로 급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강남 3구의 집값을 급등시킨 또 하나의 원인이에요.
오.
그러니까 이거는 팔려서 매물이 사라진 거예요? 아니면 팔려던 사람들이 아예 안 팔아 매물을 이렇게 회수한 거예요?
거둔 거예요.
회수한 효과가 훨씬 더 큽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많이 거래되지 않았거든요. 또 하나, 근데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거는 노원구입니다. 완전히 다르죠. 예, 예.
아, 그래요? 노원구는 계속 늘어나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것들이 바로 지역별 편차를 크게 만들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급격하게 바뀔 수 없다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풍선 효과가 나타나려면 말씀하신 것처럼 노원구의 아파트 매도량도 급감해야 돼요.
네네. 아, 이제 우리 올라갈 테니 그 매도인들이 걷어들이는 아, 그게 나타나야 된다.
그렇죠.
그래야 풍선이 나올 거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
그래야 가격 상승이 이제 이루어지거든요.
네네.
그러기에는 힘들다. 예.
그럼 전체적으로 그 매수세가 좀 약해질 거라고 보는 게 정상적이겠네요.
음.
그건 뭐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걸 한번 볼게요. 기억하신지 모르겠지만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2022년도에 크게 하락하는데요.
네.
하락하면서 사실은 대출이 줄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게 2023년도, 2024년도, 2025년도에 이게 가계 주택담보대출인데 계속 증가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의 한국의 특히 서울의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수요는 사실 대출을 깔고 있어요.
네.
기반으로 한단 말이죠.
네.
근데 과거보다도 레버리지 비율이 훨씬 높다. 그거는 정책 영향 때문입니다.
음.
왜냐하면 대출 규제를 엄청나게 풀어줬으니까.
네.
그런데 이게 반대로 대출 규제가 이제 들어오니까 당연히 수요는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대출 규제를 풀었어요. 뭐 그냥 느낌은 대출 뭐 DSR에 뭐 무슨 스트레스 어쩌고 하고 하면서 대출 규제를 또 한 거 아닌가 하는 뉴스를 많이 봤는데 오히려 실질적으로는 대출을 더 풀었어요?
그렇습니다. 생애 최초가 예를 들어서 주택담보대출을 LTV 80%까지 늘려주고요.
네. 예.
음.
그다음에 비규제 지역은 거의 70%가 대출받았고 각종 대출이 엄청나게 들어와요.
네.
특히 정책 대출이 100조 원 이상 들어오면서
아, 그래요.
네.
집값 상승을 크게 만듭니다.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유동성의 힘으로 아파트 가격이 오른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격차가 커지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실제로 집을 살 사는 사람들이 사면
음.
네.
이렇게 지역별 격차가 커질 수가 없어요.
네.
음.
그런데 유동성이 들어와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마치 주식시장처럼 돼버립니다.
음.
음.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이게 놀랄만한 건데 이게 최근에 서울의 아파트 가격의 그래프입니다. 어떻습니까?
저게 뭐예요?
이거는 실거래 가격 지수 변동률인데 이렇게 급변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한국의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급등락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마치 주식 차트처럼 보이시잖아요.
아. 네. <laughs> 네.
이 이유는 유동성이 들어올 때는 집값이 오르고 유동성이 빠지면 집값이 또 하락 진정되고 뭐 이런 모습을 반복하고 있단 말이죠.
아. 네. 어. 네네.
음.
그래서 결국엔 지금 유동성을 줄인다면
음.
네.
시장에 대출이 줄어든다면 당연히 수요가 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그 유동성은 당분간은 뭐 계속 줄일 가능성이 좀 높겠군요.
음.
이쪽에서는.
아니, 대출이 안 돼요.
<laughs> 아, 대출이 안 돼요?
<laughs> 대출이 안 돼요.
아, 네.
아까처럼 강남의 아파트를 50억짜리 살려면
네.
네.
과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애 최초 사고 이러면은 한 25억, 20억까지 되는데 이제 6억 원입니다.
음음. 네.
음.
6억 원밖에 대출이 안 돼요.
음.
그 뭐 꼼수 같은 거 나오지 않겠어요? 그렇진 않나요?
꼼수가 나올 수 없습니다. 아, 그럼 제재를 받을 거예요. 예, 금융기관이.
음.
뭐 어제인가 뉴스 보니까 무슨 P2P에 뭐 하여튼 뭐 여러 이제 금융 뭐 다른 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데서 대출 못 받은 부분만큼 뭐 또 대출을 해 드린다는 뭐 이런 거가 이제 막 또 횡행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규모가 적을 뿐만 아니라 그게 사실은 그런 대출들이 늘어날 때는 항상 다른 대출도 증가할 때 동반해서 증가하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시장이 썩 좋지 않을 것 같은데 그렇게 막 P2P 대출 받고 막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 수가 없다.
음, 음. 네.
아, 시장이
아,
음, 음.
아주 막 활황이고 좋아질 것 같으면 어떻게든 땡겨서라도 이자 좀 더 내더라도 해서 이제 사는데 지금
그렇죠. 그렇죠.
음.
앞으로 몇 년 동안 시장이 좋을까 하는 의심이 든다면 그렇게 무리해서 땡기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를 때 막 사업자 대출을 받고 막 신용 대출 받고 이러지,
음. 음.
음.
사실은 지금의 시장의 분위기가 이제 완연하게 예를 들어서 거래량이 줄고 시장이 만약 이렇게 된다면 그렇게 무리한 대출이 뭐 일시적으로 나올 수는 있어도 지속될
네.
음.
가능성은 적다는 거죠.
네. 근데 이번에 그 집, 이제 최근에 집 막 산 사람들이 뭐 30, 40대 고소득 전문직 뭐 이런 사람들이 아니면 하여튼 집값을 올린 사람들이 대체 어떤 사람들인지 아니면 부모들한테 물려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집값을 올린 건지 그런 통계는 혹시 없습니까?
그런 통계는 명확하게는 없지만 이 통계를 한번 보실까요?
네. 예.
이건 뭐냐면 최근에 월별로 서울의 아파트를 매수하고 매도한 연령대별 비교입니다.
음.
잘 보시면 30대와 50대가 거의 60%를 차지하고요.
네.
음.
그다음에 50대 이상이 또 마찬가지로 60%를 차지해요.
어딜 봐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매도 판 사람들은 5, 6, 70대가 많은 거고 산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아, 아.
3, 40대가 많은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명확하게 특징을 갖고 있냐면 30, 40대는 갖고 있는 자산은 적죠.
아.
예.
네.
그 대신 현금흐름이 높기 때문에 대출이 가능한 거예요.
아, 땡겨서
음,
그래서 대출을 일으켜서 산 거고, 반면에 50대 이상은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사고.
뭐냐면 장기 보유자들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장기 보유자들이 이제 돈을 벌어서
네.
네.
쉽게 말해서 빚을 내서 집을 사는 사람들한테 판 거예요.
그쵸. 예.
충분히 올랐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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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거의 2배 이상이 올랐기 때문에
네.
네.
나는 여기서 팔 거야. 근데 잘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자산시장은 경험이 중요합니다.
네.
음.
30, 40대가 경험이 있을까요?
없죠.
적죠.
없죠.
네.
그죠? 그러니까 자산시장이 경험이 없기 때문에 무리해서 대출받아서 사고, 경험이 있는 50대 이상은 여기다 대고 집을 팔았다는 거예요.
네. 음.
그건 어떤 의미일까요?
근데 그런 차이도 있지 않아요?
음.
앞으로의 소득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도 있잖아요. 예, 소득 없을 것으로 예상되는 50, 60대 분들의 경우에는 이 집을 팔아서라도 나는 은퇴 자금으로 써야지라고 하는 수요도 있을 것 같고, 지금 30, 40대는 난 지금 자산은 없지만 그 소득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갚아가면서 자산이 늘어날 수 있어라는 기대감으로 그냥 그런 형태로 그냥 사고팔고가 일어났다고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가능성은 있는데 사실은 한국에 예를 들어서 50대 이상의 분들이 가격이 오른다고 그러면 계속 오른다고 그러면 집은 절대 안 팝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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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아, 전세를 좀 전세를 좀 줬지.
<laughs> 아, 그러시긴 하겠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워낙 낮은 가격에 샀기 때문에 사실은 집을 팔지 않아요.
네, 네. 아, 아,
아무리 내가 소득이 없어도, 내가 아무리 햄버거 먹는 한이 있어도 강남 아파트는 안 팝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증가한다는 건 사실은 시장에서 이제는 예를 들어서 이게 많이 올랐고 또 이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종의 전망이 되는 거죠.
음, 음,
항상 저는 이제 주식도 분석하지만 이런 수급의 주체가 누군지도 상당히 중요하단 말이죠.
네. 네.
예.
이런 것들을 한국의 부동산 시장에서는 분석하지 않았는데 이걸 분석해 보면 항상 이렇게 일종의 초심자들, 그러니까 초심자라고 하면 안 되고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시장에 들어올 때는 이제 무리하게 시장의 변화가, 그러니까 과잉된 반응들이 나타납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네네.
음, 음.
아니, 근데 우리 대표님은 늘 이제 부동산 가격이 어떻게 가느냐에 대해서는 거래량 요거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잖아요.
네.
올라가다가도 거래량이 떨어지면서 올라가는 것 혹은 뭐 가격 떨어지더라도 거래량이 뭐 줄면서 혹은 늘면서 이 떨어지는 거 이거에 따라서 이제 다르게 가는 거잖아요.
네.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에요? 거래량은 줄고?
아니, 이제는 그 최근에 단기적으로 보면 예를 들어서 이걸 한번 볼게요.
예.
이게 아까도 이제 보신 건데 거래량과 지금 가격, 이게 가격 지수이긴 하지만 거래량과 정확하게 일치된 모습을 보입니다.
음.
무슨 얘기냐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가격도 오르고요.
네.
거래량이 감소하면 가격 상승세가 둔화되고 하락하고 또 거래량이 증가하면 가격이 오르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두 가지 특징을 갖고 있는데 최근에 서울의 부동산 시장은, 아파트 시장은 첫 번째는 뭐냐면 수요가 일단 시장을 단기적으로 움직였다.
네.
음.
두 번째는 뭐냐면 수요의 변동폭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음.
네, 그런 차원에서는 저는 이게 이 수요가 지속 가능성이 사실 떨어지고는 있었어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계속 수요가 일어나는 시장은 아니었다.
네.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정책이 나오면서 수요가 급감하겠죠.
네.
대출이 안 되니까.
음, 음.
네.
근데 전에 이제 제가 뭐 전 워낙 이제 기억력이 좀 안 좋긴 합니다만 하여튼 그때 막 가격이 막 올라갔는데 거래량이 매우 좀 적어지고 있어서 이거는 가격 상승에 이제 아마 끝물인 것 같다? 뭐 이런 진단을 한번 내려주셨던 것 같은 기억이 좀 있어서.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 뒤로도 갔잖아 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안 갔어요?
보세요. 보세요.
네.
그 시점이 2021년도였어요.
그 21년이었나요?
그렇습니다. 2022년도에 집값이 폭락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떨어질 때는
네.
예, 예.
사실은 이게 고점 신호거든요. 쉽게 말해서.
예.
그래서 가격 떨어졌지 않습니까?
예.
2022년도에.
예.
사실 이걸 이렇게 이제 2021년도에 저희가 반응을 볼게요.
네.
언론이나 전문가들 반응 이렇습니다. 매물 잠기고 집값도 들썩. 아크로 리버파크 최고가 경신.
21년 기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현상들에서 주목하는 게 뭡니까? 매물이 잠긴다는 거예요.
네.
매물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거래가 안 되면서 가격이 올라요.
네, 네.
그렇죠? 공급이 줄어드니까.
네.
그게 전형적으로 고점 신호입니다. 그러면서 2022년도에 집값이 크게 하락하잖아요.
네.
여러분 이게 불과 3년 전이어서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는 유동성이 대거 풀리면서 아닙니다.
여기 이제 거래 건수인 거죠? 가격이에요?
가격입니다. 가격.
아, 그래요?
예. 네.
가격이 마이너스 뭐 6% 이렇게 이제 떨어진 건가요, 이게 그러면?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일부 지금 서울 아파트, 뭐 강북이나 이런 지역은 아직도 이 떨어진 가격을 회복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20, 예. 그래요?
네, 네.
2021년 가격을.
21년 가격이 아직 회복이 안 됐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언론이나 막 얘기해서 강남만 얘기해서 그렇지, 예를 들어서 뭐 노원구라든가
네.
네.
이런 어떤 강북 지역의 아파트들은 고점을 회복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아, 노원구. 아, 우리가 이제 맨날 관심 갖고 맨날 뉴스 나오는 데가 맨날 강남 3구, 마용성 뭐 이런 데니까 그런 데 이제 신고가 막 돌파하고 이래 했었어도, 아, 서울 전체적으로 보면 아직 21년 가격 회복 못한 데가 꽤 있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다시 돌아가서 가격이 오를 때 특히 매물이 줄어들어서, 그러니까
예.
네.
2021년도에 정확히 이게 뉴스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이때도 오세훈 시장이 나오는데 <laughs> 2021년도에 가격이 오를 때.
아, 그런가요? 아, 그때도 오세훈 시장이었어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근데 어쨌든 그러면서 이제 호가가 막 오르고 가격이 오릅니다. 이런 것들이 전형적으로 이제 고점 신호거든요. 예, 근데 이게 최근에도 이어졌다는 거죠. 다시 한번 볼게요. 이제 매물이 엄청 줄어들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이런 현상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었다는 거죠.
아, 이미 나타났는데 그게 이제 대출 규제가 나오면서 효과는 빨리
예. 속도가 굉장히 더 빨라지겠죠.
붙을 거다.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수요가 안 줄어들게 되면 이제 이 매물이 증가하기 시작할 겁니다.
네.
예.
매물이 증가한다.
그러니까 사는 사람이 줄어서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사는 사람이 줄면 반대로 이제 팔고 싶은 마음이 커져요.
네.
아, 불안하군요.
네.
그게 이제 강남 3구 등 하여튼 튼튼하다고 한 그런 동네에서도 일어날 상황이에요.
과거에 2022년도에도 그렇게 같이 빠집니다. 다.
음, 음.
강남이라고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어,
막 5, 6억, 7, 8억, 9억씩 빠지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자산시장은 핵심은 뭐냐면 특히 투자로 움직이는 자산시장은 결국 수요가 시장을 결정할 수밖에 없어요.
예.
네. 음.
그러면 수요가 감소하면 일시적으로 시장에서 뭐 큰 변화는 없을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가격은 하락할 수밖에 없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가격을 계속 받쳐주는 수요가 있지 않는 한.
네.
네,
그래서 이게 그래서 좀 이제는 저희가 되짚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뭐냐면 2022년도에 이렇게 집값이 하락할 때 이제 정부에서 엄청나게 유동성을 시장에 유입해요.
네.
그게 이제 대출 규제 완화라든가 그 이유가 있었어요.
음.
네,
왜냐하면 이제 법을 너무 바꾸고 싶은데 집값이 떨어지니까 예를 들어서 세금을 낮추고 싶은데
음. 네.
음,
그게 국회에서 막혔단 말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야, 그럼 우리가 쓸 게 뭐야?
음.
대출 풀어.
음.
음,
그래서 막 정책 대출과 그다음에 LTV 규제 완화해주고 심지어 뭐 갭 투자하는데도 대출해주고 뭐 다주택자 대출해주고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랬더니 은행이 돈이 엄청 벌었잖아요.
음, 음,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런 어떤 부작용이 최근에 이제 아주 누적돼 있었던 거죠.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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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앞으로 좀 집값 전망을, 주택 가격 전망을 좀 해주시면 어떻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이제 가장 명확하게 하나의 상황은 뭐냐면 일단 거래량이 크게 줄어들기 시작할 거예요.
네.
네,
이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매물이 증가하겠죠.
네.
음,
그러면 이제 호가를 낮추게 될 겁니다. 이미 이제 호가가 낮아지기 시작했는데 그러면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음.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폭이죠.
음, 음.
얼마나 떨어지느냐.
음,
네네.
사실 이런 측면에서 향후에 나올 정책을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 속에서 뭐 세금이라든가 이런
네,
음, 음.
정책이 더 나오면 이제 하락폭이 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은 정책의 시간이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예측하기는 좀 힘들지만 이제 방향성은 그려지는 거죠.
네.
음,
음, 음.
이제 대출 규제 다음에 뭐 시장에서 뭐 공급이라든가 이런 정책들이 나와주면 뭐 안정되는 속도 그리고 하락하는 추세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음, 음. 안정될 거를 전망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안정이라는 게 뭐냐면 그러면 집값 상승률이 낮아지는 게 안정이냐, 아니면 뭐 이런 오른 상태에서 그냥 유지되는 게 안정이냐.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안정은 가격이 하락하는 게 안정이에요.
네.
음,
아,
그래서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는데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관건은 뭐냐면 2022년 때처럼 이제 급락할 수 있냐는 거예요.
네네.
그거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안정으로 가는데 사람마다 안정이라는 그 단어를 다르게 쓰니까.
기준이 다른.
다르죠.
예.
다르죠.
근데 우리 대표님께서는 하락하는 걸 안정으로 보신다.
그렇습니다.
하락이라면 전체적인 하락 아니면 많이 올랐던 강남이나 뭐 이런 데의 하락?
많이 올랐던 지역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아, 그래요?
네.
음, 음.
아니 거기는 또 이게 떨어지면 들어간다는 사람, 그러니까 대기 수요라고 그러나요? 그런 사람들이 워낙 많다는 얘기가 좀 있어서.
아, 그러니까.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근데 떨어지면이 중요해요.
네.
그죠?
음, 음, 음.
어,
<laughs> 그죠? 떨어지면 들어가요.
어, 어.
안 떨어지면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laughs>
네.
막 요즘 신문에서 뭐라면 야, 현금 부자 많아.
네.
음, 음,
계속 살 거야. 좋습니다. 살 거예요.
예.
음.
근데 언제 산다? 떨어지면.
음, 음.
네. 그래서 떨어진다는 게 전제가 돼야 돼요.
아.
근데 예를 들어 뭐 50억짜리야. 50억짜리가 그렇다고 뭐 40억 이렇게는 안 떨어질 거 아니에요. 30억 이렇게 떨어지진 않을 거고. 뭐 한 2억, 3억 이렇게 떨어지면 또 사람들이 사러 올까?
그건 모르는 이야기. 그렇게 하면 안 산다는 거죠.
음.
<laughs>
아 근데 가격이 잘 안 떨어진다는 얘기는 조금만 떨어져도 살 사람이 있으니까 안 떨어진다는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런데 지금 명확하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강남의 수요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냐면 이렇게 대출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 3억 떨어진다고 그래서 이렇게 대출이 안 되는데 살 수 있을까요?
네네. 아, 아.
네.
근데 이제 정말 끝으로 하나만 더 여쭤보면 그 뭐 50억짜리 있는 사람들이 세금이 막 두드려 맞고 막 너무 이건 난 못 견디겠다 싶으면 이제 막 내놓을 텐데 그렇지 않은 한 1주택 갖고 있는 분들은 생각보다 세금이 이렇게 세지 않잖아요.
네.
종부세 이런 것도.
네, 네.
내놓을 만한 요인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아, 파는 거?
예.
강남이 투자로 보유한 비율이 가장 높아요.
예.
예를 들어서 원베일리, 이거 보이는데 원베일리의 아파트는 전 세대 중에서 50%가 투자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실거주가 아닌.
<laughs> 예.
아,
음.
그러니까 아까처럼 내 집에 거주하고 있으면 안 팔죠.
예. 예.
네네.
예.
예.
근데 그게 아니에요. 투자로 갖고 있어요.
아, 그래서 투자 별로 매력 없다 싶으면 내놓을 가능성이 꽤 있다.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를 가능성이 없으면.
아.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전형적으로 한국의 부동산 시장, 특히 강남 같은 경우는 투자화 돼 있어서 그런 어떤 일종의 주식처럼 거래가 되고, 그러니까
네. 음.
음.
굉장히 비싼 거죠.
네.
굉장히 가격대가 높은 주식이 거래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식을 언제 팝니까?
음.
주식을요?
언제 파냐고요?
솔직히 비쌀 때 팔고 싶지만 비쌀 때 잘 못 팔잖아요.
많이, 많이.
내려갈 때 팔죠.
아, 비쌌다가 내려갈 때 팔죠.
네, 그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왜 그러냐면 더 빠질까 봐.
아, 맞아요. 예.
예, 그 지점이요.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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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맞아.
알겠습니다. 물론 이제 그걸 신앙처럼 믿는 분들도 있어요. 야, 강남은 안 떨어져. 뭐 떨어질 때 버티면 돼.
음.
뭐 이런 신앙 갖고 있는 분들도 있는데.
아니, 버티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내가 아파트를 살 때 측면에서 그건 버티는 게 아니고 떨어질 때 사야죠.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관점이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네네.
살 때는 그렇게 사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알겠습니다. 광수네 복덕방 이광수 대표님 오랜만에 모셔서 지금 현재 서울에서 일어나고 있는 혹은 뭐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이 부동산 불안 심리에 대해서 한번 좀 여쭤봤고요.
네.
아마 앞으로 상당 기간은 부동산 관련 뉴스가 꽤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종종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용히 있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